이렇게 선물 준대.
예. 한번 또 역사니까 그 학교 가는 길이라는 곡이 하나 있습니다.
오.
그거 한 곡 들려드릴게요.
아, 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아, 저희한테 연주해 주시는 것만으로도 뭐.
아주 동요 같은 곡이에요.
아니, 학교 가는 길이니까.
네네.
예.
오.
아,
야, 이 노래, 이 노래, 이 노래.
감사합니다. 어, 벌써 이 치유가
고맙습니다.
이거 각종 광고 음악에 엄청나게 나왔던.
또 모든 거 다 나오는 그.
야!
너무 아름답다.
아, 음악이 좀 수준이 높아야 되는데
야, 이 아름다운 비지엠.
아니요.
죄송합니다.
아우, 정말 너무
아우, 어, 너무 좋은데요.
아유, 감사합니다.
예.
피아노 음악 좋아하시면 이제 결혼도 금방 하실 수 있어요.
아.